안녕하세요. 상한가 코드의 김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원자력 관련 종목 일진파워와 그리고 두산중공업을 다시 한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제가 여러분들께 원자력 관련 종목들을 다시 봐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오늘 기사가 나왔습니다. 이거는 어제 나온 기사이고요. 제가 어제 여러분들께 이런 관련된 정보들을 여러분들께 영상을 통해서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재건축에 대한 부분들이 사실상 확정된 부분들은 아니다 보니까 사실 이런 부분들이 재료로서 확실하게 작용을 할까라는 의문을 좀 많이 가졌습니다. 그런데 이 이슈뿐만 아니라 저 전일에도 나왔었던 프랑스에서와 그리고 일본에서도 다시 한 번 더 대규모 투자가 이루어질 가능성에 대한 부분들이 오히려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쳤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들이죠. 사실 이 재료만 봤을 때는 사실상 의견을 제시한 것뿐이기 때문에 큰 재료로 볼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프랑스라든지 유럽에서도 다시 한 번 더 원자력에 대한 부분들이 다시 한 번 더 언급이 되기 시작을 했고, 전 세계적으로 원자력에 대한 이슈들이 한 번씩 터져 나오다 보니까 사실상 이런 부분들이 좀 더 주가에 반영이 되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현재 일진파워 같은 경우는 상한가를 어느 정도 풀린 위치입니다. 자, 어떻게 보면 현재 상황에서는 상한가를 갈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고 저는 판단이 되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적어도 이 16,000원 구간들과 15,500원 구간들만 지켜주면 다시 한 번 더 추세가 이어지면서 상한가 도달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 자리를 이탈을 해버리면 어떻게 보면 현재 거래량을 많이 터졌던 기준 자리가 16,000원 구간들 추가적으로 올라오면서 터졌던 구간들, 이 15,500원 구간들이다 보니까 실제로 이런 자금이 많이 들어왔던 구간들을 지켜주지 못하면 쭉 흘러내려서 크게 급락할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자, 일단 이 종목은 16,000원과 15,500원짜리 지지라인 제시해드리고요. 오히려 현재 기준에서는 상한가에 도달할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 상한가에 도달할 시에는 기본적으로 현재 구간에서 더 큰 상승력을 보여줄 수 있겠죠. 자, 이 선들이 현재 중장기적인 추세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다시피 과거에서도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는 흐름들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마찬가지로 현재 구간에서 딱 이 고가 구간들을 부딪히고 있다는 것을 눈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상한가에 도달을 하게 된다면 현재 구간에서 더 큰 상승력을 보여주면서 현재 여러분들께 제시해드리는 목표가는 19,500원, 20,000원 구간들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어제 영상에서 원전 관련주 꼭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추가적으로 제가 유가 관련해서도 다시 한번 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유가라는 부분들 현재 이제 뭐 재고가 상당히 많이 남아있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유가가 좀 더 하락할 시기에 맞닥뜨려진 상황입니다. 하지만 현재 중국에 대한 부분들, 중국에서 석탄에 대한 부분들이 좀 이슈화가 되고 있죠. 그렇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전력난이라는 게 분명히 생기고 있고, 이에 따라서 원전에 대한 부분들이 다시 한번 더 부각이 되거나 혹은 추가적으로 유가 자체가 어떻게 보면 소비가 계속해서 이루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보니까, 더군다나 최근 들어서 시장 자체가 이제 테마주로서 매매를 하게 된다면 일봉상 살아있는 이런 유가 관련 종목들을 꼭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추가적으로 이제 전일 제가 여러분들께 또 추천이 나가면서 오늘 무려 6.92% 상승을 했습니다. 훨씬 더 큰 상승력을 보여줄 수 있고요. 자, 오늘 금일 매도하신 분도 분명히 계실 텐데 기본적으로 지금 시가를 띄우더라도 오히려 지지를 해주고 있고 저점이 높아지면서 꾸준히 상승해 나가고 있는 것을 보아서는 다시 한 번 더 24,500원짜리들 25,000원 구간들까지는 추가 상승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이대로 잘 대응을 하시기 바라고, 이건 단발성으로 올리다 보니까 사실상 큰 상승력을 기대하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하지만 현재 구간에서 10% 정도 이상은 상승 여력이 남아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현재 어제 영상 보고 매수하신 분들은 현재 구간에서 수익 중이실 텐데 딱 제가 말씀드린 구간대로만 잘 대응하셔서 수익도 많이 보고 나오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이제 두산중공업 보겠습니다. 정말 많이 물리신 분도 많이 계시고 저희 회사 직원분들 중에서도 물리신 분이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번 준비해왔는데요. 자, 일단은 추세 자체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지금 현재 원자력이라든지 이런 관련 이슈들이 조금씩 조금씩 계속 나오고 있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자금이 이탈되지 않는 이상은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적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오후에 나온 이슈, 오늘 나온 이슈들 어떻게 보면 계속해서 이슈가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더군다나 이제 원자력 관련 종목들은 어떻게 움직인다? 테마성으로 움직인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현재 구간에서 시장 주도주라고 할 수 있고 현재 추세 자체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위치들이죠. 자, 그래서 바닥 구간에서 자금이 계속해서 들어오면서 꾸준히 상승해 나가고 있는데 이 자리들을 지켜줘야 돼요. 한마디로 자금이 연속해서 자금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현재 상황에서 이 종목이 앞으로 더 상승을 하려면요, 기본적으로 자금이 들어왔던 구간들을 지켜주면서 새로운 자금들이 유입이 되고 그 안에서 계속해서 상승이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두산중공업은 이렇게 보시면 돼요. 22,000원만 지켜주면 그냥 계속해서 상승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번 시간에 제가 23,000원 구간들 한번 짚어드렸는데, 자, 23,000원 구간들도 해당되고 일단 22,000원 구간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목표가 한번 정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두산중공업은 너무나도 시총도 큽니다. 시총이 약 11조가량 되기 때문에 사실상 현재 구간에서 이제 위쪽에 많은 매물들을 소화하기에는 좀 역부족이지 않을까. 그래서 현재 상황에서 25,000원 구간들, 박스권 하단 구간들을 기준으로 해서 목표가 잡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주가를 움직이는 힘은요, 어디서 나오냐면 돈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재료에서 나옵니다.
재료에 대한 해석들과 추가적으로 현재 시장에 대한 흐름들, 돈에 대한 흐름들을 이해하면 여러분들도 큰 수익을 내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혼자 하시면서 힘들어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 번호로 성함 남겨주신 분들께 제가 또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걱정되시는 종목들 있으실 텐데 걱정되시는 부분들도 제가 좀 더 많이 덜어드리고자 여러분들께 상담 도와드리는 거니까요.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아래 하단 번호로 성함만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준비했는데요. 조금이나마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종목과 더 알찬 내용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